찬송가 이백칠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당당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아멘. 삼십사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천사와 마리아의 대화는 세 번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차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 차는 오늘 읽은 말씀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삼 차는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천사가 말하고 마리아가 대답하고 질문하고 이렇게 세 번에 걸쳐 나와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듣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생각하며 굉장히 놀랐다. 놀람 속에 무서움이 있었는 줄로 압니다. 사가랴도 제사장이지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사가랴도 놀라고 무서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천사의 등장과 그의 말을 듣고 굉장히 무서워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인 것입니다. 천사를 보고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도 그랬습니다. 사가랴와 동일하게 이 천사가 마리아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하고 안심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마리아에게 하는 말이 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인류 역사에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 한 분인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예언된 여자의 후손이 마리아를 통해서 메시아가 태어난다. 이 또한 엄청나게 은혜를 입은 여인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안 받았다, 우리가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모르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대가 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이것은 엄청난 은혜거든요. 이 은혜를 알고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 구속의 은혜, 구원받은 이 은혜를 모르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환경에 따라 또 여러 여건에 따라 주님을 부인하는 것 같은, 부인은 안 하면서도 부인하는 것 같은, 세상 따라가고 물질 따라가고 세상적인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우리 죄값을 대신하여 목숨을 버린 죽으신 그 대속의 은혜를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항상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남은 생애를 살아야 될 줄로 압니다.
아멘.
천사가 마리아를 안심시키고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했습니다. 정말 기절 초풍할 일이죠. 천사가 나사렛까지 찾아와서 마리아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는 것은 천사가 나사렛에 온 목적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나사렛까지 마리아를 찾아온 목적이 뭡니까? 그냥 놀래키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천사가 처녀에게 와서 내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거다. 정말 놀라운 이야기죠. 처녀에게 아들을 낳는다는 이야기를 할 뿐 아니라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이름까지 알려주었습니다. 사가랴에게는 뭐라 그랬습니까? 아들을 낳을 건데 요한이라고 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것을 믿지 못해서 뭐가 됐습니까? 사가랴는 말 못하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믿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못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내가 은혜를 받았는지 내가 은혜를 못 받았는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을 것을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분명히 말을 하고 이름까지 예수라고 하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예호수아, 헬라음으로 예수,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 이름은 그리스도의 인성을 나타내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다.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이것이 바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죠. 사실 마리아에게 있어서 엄청나게 충격적인 말이죠. 처녀에게 아들을 낳을 거다. 그리고 이름까지 천사가 나타나서 주었다 그 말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그는 큰 자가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천사가 마리아에게 그가 큰 자가 될 것이고 또 지극히 높으신 이, 지극히 높으신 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다윗의 왕권을 그에게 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도 요한을 가리켜서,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큰 자가 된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오늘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큰 자가 된다고 말을 했어요. 요한도 큰 자가 되고 예수님도 큰 자가 된다고 천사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말을 하고 마리아에게 말을 했습니다. 십오 절에 요한을 큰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제한적인 어투로 제한적인 큰 자가 되는 것이고, 삼십이 절의 큰 자는 예수님에 대한 표현으로 매우 경외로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큰 자지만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의 그 큰 자의 의미는 급이 다르다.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큰 자. 사람 입장에서 볼 때 세례 요한은 엘리야와 같이 엄청 큰 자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큰 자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비교할래야 비교할 수 없는 인성과 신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메시아로서의 큰 자를 의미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지극히 높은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혈통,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고쳐주소서, 예수님을 가리켜 다윗의 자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삼십삼 절에 또 이야기를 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아이오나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영원이라고 하는 것은 한계가 없는 무한한, 그 팔자를 거꾸로 해놓은 거 있죠. 그 무한하다고 하는 표시. 아주 이 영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한한 끝이 없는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영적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에클레시아, 교회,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왕으로서 우주적인 왕권을 가지고 영원히 왕으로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메시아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무궁하리라 그랬어요. 이 무궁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정지와 끝이 없는 영원, 무궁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삶은 잠깐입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 무궁하다고 하는데, 이 세상의 삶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고 이 세상의 삶을 우리의 목적으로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영원한 나라, 아버지의 나라를, 우리의 본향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고 그 나라는 무궁하다. 이 세상의 삶이 길면 백 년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다 떠나요. 안 죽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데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리아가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천사에게 질문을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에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이 말씀을 보면서 일방적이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격적인 것이죠. 사람도 인격적으로 살아야 돼요. 일방적으로 내 이야기하고 내 주장만 하고 내 말만 들으라 하고, 이 일방적인 것은 인격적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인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절대로 무시하거나 강압적으로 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귀 사탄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자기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거짓말도 서슴없이 남을 속여가면서 잘못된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것이 바로 사탄들의 역사라는 것이죠. 우리는 인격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천사가 일방적으로 통보한 거 아니에요. 사가랴에게도 일방적으로 통보한 게 아니에요. 수긍해야 되는 거예요. 수긍하도록 대화를 나누잖아요. 천사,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아니, 내가 아기를 낳는데 이름을 예수라고 했고 그 아기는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은 이의 아들이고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줄 것이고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고 그 나라가 무궁하다고 천사가 말을 했는데, 마리아 입장에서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기를 낳느냐, 그 이야기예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한다. 한 번도 잔 적이 없는 그러한 동정녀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일이 있으리까? 성령으로 잉태되고 성령으로 아이를 낳는 그거에 대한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마리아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한다. 과거나 현재나 지금까지 나는 남자와 동거한 적도 없는데 잉태해서 아들을 낳는다니, 마리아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이야기죠.
마리아는 십팔 절에 사가랴처럼 내가 어찌할리요, 나도 늙었고 내 아내도 늙었는데 어떻게 이 일이 있겠습니까? 부정적으로 이야기한 사가랴와는 다르게 마리아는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사가 나타났을 때 천사의 말을 듣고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놀라서 아, 나한테 왜 이런 인사를 할까 마리아는 생각을 했고, 이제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는 어찌 이 일이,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내가 아들을 낳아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것은 내가 수용할 수 있는데 나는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아기를 낳느냐, 자기의 마음을 지금 부정적으로 마리아가 사가랴처럼 말한 것은 아닙니다. 마리아는 믿음을 가지고 천사의 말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를 지금 말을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오늘 마리아의 이 말, 천사와 마리아의 두 번째 이러한 대화를 우리가 보면서 사가랴와는 좀 다른 마리아의 믿음의 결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고, 믿을 만한 것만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을 수 없는 사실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말씀을 믿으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못하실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마리아와 같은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도 설날 명절 연휴 기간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부르시고 이 아침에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명절을 맞이하면서 지방으로 출타한 우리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오고 가는 길 하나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머리 숙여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심 마리아에게 줬던 놀라운 은혜와 체험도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의 역사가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영상 유튜브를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